네, 김경래 최강시사 듣고 계시고요. 유튜브 라이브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KBS 1라디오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1부에서는요. 더불어민주당 전해철 의원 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예전에, 요새는 이런 말 아직도 쓰나요? 이 삼철이라고 불렀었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정치 시작할 때부터 지근거리, 가까운 거리에서 보좌를 했다 이래가지고 삼철이라는 이름을 받은 사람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최근에 양정철 민주연구원장, 그 광폭 행보로 주목받고 있는 양정철 민주연구원장, 그리고 이호철 전 민정수석. 이호철 수석은 지금 해외에 있다고 하죠. 그리고 민주당 전해철 의원, 이 세 분입니다. 지금 양정철 민주연구원장 굉장히 활동이 활발하고요. 전해철 의원도 최근에 민주당 대표의 특보단장을 맡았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예전에 좀 뭐랄까요? 이 활동의 폭을 좀 좁혔다 이렇게 예전에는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 다시 좀 넓히는 그런 분위기라고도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해철 의원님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게 이게 삼철이라는 단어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본인 입장에서는 좀 기분 나쁜 말인가요? 어떻습니까? 본인이 들으시기에는?
기분이 나쁘기보다는요, 말씀하신 대로 지금은 이제 삼철이라는 의미나 또 많이 사용하는 것이 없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저나 양정철 원장 또 이호철 전 수석의 경우에 참여정부에서 일을 했고 특히 이제 문재인 정부 탄생 과정에서 역할을 했다라는 의미에서는 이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있지만 그 부분은 이미 지났고요.
아하, 네. 네. 네.
오랜 시간이 지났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또 삼철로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별로 맞지 않다.
네. <laughs>
그냥 식상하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예. 예.
특히 이제 이번 과정에서 제가 특보단장직을 수락한 것은 당의 통합, 화합이 중요하고 총선 승리를 위해서는 어떤 역할이라도 하겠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제가 했던 거고요.
네. 네. 네.
그게 이제 양정철 원장의 민주연구원장 취임과 맞물리면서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일관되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당의 구성원 누구라도 필요한 일을 해야 된다라는 일념에서 그걸 수락하게 됐고 또 그런 일을 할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특히 이호철 전 수석의 경우에는 수년간 이야기를 해왔지만 본인이 현실 정치를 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에서 지금도 그게 떨어져 있는데 그걸 함께 묶어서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대표 특보단장직을 맡으셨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뭘 하는 직책입니까?
일단은 대표에 대해서 정책적 또는 정무적 자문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당헌 당규에도 나와 있고요. 실제로 이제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특보단에 이제 합류하게 되면 이제 총선 앞두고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런 면에서 이제 여러 가지 자문 역할을 하기 위한 특보단도 구성하고 또 각자 특보로 선정되신 분들이 이제 그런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총선 때 공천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 의원께서 큰 역할을 하실 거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기정사실이네요. 그죠?
전혀 그러지 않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정무적 정책적 자문 역할을 하는 것이 큰 거고, 다만 이제 저희 당에 이제 새로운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분들이 이제 어떤 역할이나 자리를 일을 하는데 좀 적절한 그런 걸 찾지 못할 때는 특보단에서 같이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그 틀과 울타리를 만들 수 있다는 거지, 제가 어떤 총선의 공천 과정에 하는 것은 맞지 않고요.
네. 네.
특히 이제 얼마 전에 발표했습니다만은 제 민주당의 경우에는 시스템 공천을 하겠다.
네.
그것이 이제 가장 크고 상징적이고 또 구체적으로 표현된 게 1년 전에 발표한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것은 다만 시기적으로 1년이라는 게 의미가 아니고 미리 후보들에게 이런 공천 기준과 방식을 가지고 선거를 치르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예측 가능성을 높이는 한편 또 이런 공천 제도와 룰은 바꾸지 않고 이렇게 총선을 치르겠다라고 하는 시스템 공천을 바뀐 거기 때문에 어떤 인위적인 공천이라든지 또 공천으로 인한 특정된 어떤 유불리라는 것은 별로 있을 가능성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까 이제 삼철이라는 어떤 호명이라고 할까요? 프레임이라고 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식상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 식상한 프레임을 좀 넘어서서 공격적인 호명도 많이 있어요.
예.
예컨대 친문 패권주의, 측근 정치, 패권 정치. 어쨌든 이런 좀 공격적인 부정적인 뉘앙스의 단어로 이 세 분의 어떤 활동들이나 이런 거취들을 평가하는 분명히 그런 쪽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들으실 때는 좀 뭐랄까 지금 말씀하신 거 들으면은 좀 억울하실 것 같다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요.
네.
지금 저희들이 대선 이후에 당이 이렇게 단합되고 통합돼서 단일대오로 일을 하는 경우가 역대 어느 때보다 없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네. 네.
당연히 당내 어떤 패권이라는 이야기는 실제는 없습니다. 이제는 대선 이후에 특히. 그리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지금 당에 있는 분들이 다 친문 또 문재인 정부 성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특별하게 친문 패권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공격을 하기 위한 그런 빌미, 그런 말이 안 되는 틀일 뿐이지 실제 현실을 전혀 반영하고 있지 않는데 친문 패권 또는 친문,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정말 제가 보기에는 이제 아마 국민들도 굉장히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을 뿐만이 아니고 이제 좀 그만해라 그런 이야기는 라고 말씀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양정철 원장하고는 그때 복귀하고 나서, 그러니까 원장으로 취임하고 나서 만나셨어요?
<laughs> 예.
어떻습니까?
예. 뭐 자주 통화하고 있고요.
예.
실제로 제가 그 민주연구원장 직을 제안했던 사람 중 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문재인 정부 그 출범한 이후로 사실 본인 의사나 여건이 맞지 않아서 일을 하고 있지 않아서 저는 일을 하는 게 필요하다.
아하, 네. 네.
여러 가지 지금 능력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나이라든지 등등을 따졌을 때 일을 하는 게 필요하다. 일관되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과정에서 정부나 청와대나 이런 부분이 좀 여의치 않다면 당에 와서 일을 하는 게 좋고 마침 민주연구원장 그 임기도 끝나가니까 여기 와서 일을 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제가 이제 제안을 하고 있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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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면에서 저는 아무튼 민주연구원장에 와서 제대로 역할도 하고 또 당의 여러 가지 기대에 충분하게 충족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 이제 김경수 경남지사하고 오거돈 부산시장을 만나잖아요. 양 원장이. 그죠?
예.
그리고 그 전에 박원순 시장, 이재명 지사 등등 만났는데 이게 광폭 행보다 이렇게 보도를 많이 하던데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원래 이렇게 민주연구원장이 이렇게 지자체장하고 이렇게 계속 만나는 이런 자리가 있었나요? 아니면 이번이 좀 이례적인 일인가요? 어떻습니까?
이제 먼저 말씀드릴 것은 민주당은 이미 그 광역자치단체하고 예산정책협의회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지금 이해찬 대표 체제가 되면서 굉장히 강화되고 또 실제로 실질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역 발전 방안에 대해서 민주당과 그리고 광역자치단체가 의견을 교환하고 필요한 정책을 공유하면서 실천할 거는 같이 실천하자 이제 이런 맥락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당의 가장 정책을 또 중장기에 대한 정책, 중요한 정책을 책임지고 있는 민주연구원 입장에서는 그런 예산 정책 협의의 대상이 되는 광역자치단체와 여러 가지 정책 협약을 하는 게 필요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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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정책 협약의 주체는 당연히 정책의 중심에 있는 민주연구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개별적인 개인적인 광역자치단체장을 만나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와 같은 광역자치단체와 민주연구원이 정책 협약을 하기 위한 거다라고 해야 되는데 워낙 근래 양정철 원장에 대해서 이제 언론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laughs> 모든 걸 다 정치적으로 해석해서 그렇습니다만은 저는 제대로 된 정책을 일을 하는 과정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관심이 많죠. 예. 근데 지금의 어떤 아까 말씀하신 해석의 첫 출발은 서훈 국정원장과의 만남이 언론에 이제 보도가 되면서였던 것 같아요.
예.
이게 자유한국당 쪽에서는 이 궁중정치다, 최고 권력자와 민주당 공천 실세가 만난 어두운 만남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거 좀 논란이 지금 얘기가 좀 지나간 얘기긴 하지만은 전 의원께서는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laughs> 예.
이게 좀 부적절한 만남이 아니었나라고 생각하는 쪽도 있는 것 같아요.
이미 이제 상당히 해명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양정철 원장이나 서훈 원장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친한 사이입니다.
예.
특히 이제 2012년 대선 이후로 쭉 만나오면서 많은 이야기도 하고 있어서 저녁에 정말 순수한 사적인 모임 만남이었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런 동석 배석했던 그 기자분이 또 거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줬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저는 국정원이 국내 정보와 관련해서는 현재 국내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그런 요원들을 전혀 없애버리면서 그리고 이제 새롭게 해외라든지 방공, 방첩 등의 이렇게 체제를 바꿔가지고 국정원이 완전히 새롭게 나와 있는 또 거듭나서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을 저는 봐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지금 무슨 국내에 관련된 그런 정치적 정보나 또 국내 정보를 할 여건도 안 됐고 조직도 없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옛날의 시각으로 옛날에 국정원이 그런 걸 했으니까 지금도 그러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는 거여서 저는 기본 전제가 좀 틀렸다 생각하고 사적인 만남까지 다 그렇게 문제 삼으면 실제로 너무 생활하거나 일하는데 힘들지 않겠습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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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예, 좀 지나간 얘기니까 넘어가고요. 총선 얘기 좀 여쭤볼게요.
예, 예. 예, 예.
사람들이 관심 있는 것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조국 민정수석이 PK 쪽에서 이렇게 어떤 역할을 할까, 총선에서 한마디로 후보로 나오게 될까, 이게 관심이 많습니다. 전 의원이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이게 이제 그 부산 경남 지역에서 요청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랬죠. 네.
얼마 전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지만 결국은 총선 출마는 본인의 의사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저도 이제 선출직으로 이렇게 출마해서 낙선도 해보고 또 당선도 되고 했습니다만은 본인이 의지를 얼마나 잘 갖고 있냐라는 것이 실제 정치를 할 때 중요한데 현재 본인이 절대 하지 않겠다, 전혀 하고 싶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그런 주위의 기대나 권유에 불구하고 저는 뭐 현재까지는 별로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본인이 결정을 해야 되는데 본인이 의지만 있다면 가능하다, 충분히, 이런 말씀이신 거고요. 그죠?
<laughs> 이제 반대로 해석하면 그렇습니다만.
거꾸로 얘기하면서 해석하면요.
<laughs> 아니, 현재까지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것은 조국 수석이 전혀 의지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 하나가 김경수 지사가 지금 보석으로 나온 뒤에 이제 언론이나 이런 데 얼굴이 많이 보입니다. 대통령하고도 같이 얼굴이 보였고 이해찬 대표도 만났고요. 양 원장 만날 예정이고, 김경수 지사가 이번 총선 대선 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이 재판 진행이 중이지만 이렇게 보십니까? 어떻습니까?
일단은 이제 재판에 잘 임해야 되고요.
네.
실제로 이제 재판에 아주 자주 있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 재판에 임하면서 경남 도정까지 하다 보면 시간적인 여유라든지 또 그런 부분이 거의 저는 그 굉장히 좀 타이트한 그 생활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네. 네.
그런 면에서 이제 재판과 경남 도정에 충실해야 되는데 그렇게 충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떤 총선의 역할이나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은 실제 좀 뭐 별로 기대 가능성도 낮을 뿐만이 아니고 그게 또 타당한가라는 면에서도 저는 별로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현재처럼 도정에 전념하고 또 재판 역시 사실은 또 그 1심의 결과가 저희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지 않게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잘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랬죠. 네.
그러면서 지금 열심히 그 두 가지를 하고 있어서요.
예.
뭐 다른 것에 대한 여지는 현재는 별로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사람에 대한 질문은 요게 마지막인데요.
예.
이호철 수석이요. 전 민정수석.
예.
<laughs> 이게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제 미국에서 별로 이제 현실 정치에 뜻이 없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요구는 있잖아요.
예. 예.
저번 지방선거 때 부산시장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요구도 있었고 요번 총선에도 어떻습니까? 전망을 하신다면은 본인은 지금 안 하겠다고 한다지만 전망을 하신다면 어떻습니까?
현재 중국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아, 중국인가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누누이 본인이 늘 강조하는 게 현실 정치와는 거리를 두겠다, 또 현실 정치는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게 십수년, 뭐, 한 20년 이상 지켜왔던 그런 거기 때문에 지금 와서 어떤 현실 정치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별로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예. 네.
특히 이제 지난 지방선거에서도 본인에게 출마해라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본인이 출마하지 않는 대신에 원팀을 구성할 수 있는데 조력을 할 수 있으면 조력하겠다.
네.
이래서 이제 원팀 구성에서 상당한 역할을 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물론 이제 지금 현실 정치를 하지 않겠다고 그 외국에 있는 분에게 제가 그 의견, 의사를 추단해서 말씀드린 것도 적절하지 않지만 제 생각으로는 뭐 현실 정치에 다시 들어와서 할 가능성은 별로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갖고 짧게 마지막으로 요번에 총선 때 현역 물갈이 어느 정도 수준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적절하다고 보십니까? 요것만 듣고 마칠게요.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현역 물갈이가 아니라 이번에 민주당의 공천은 시스템 공천입니다.
예. 네.
미리 정해진 기준과 방식에 의해서 공천을 하게 되고요.
네.
다만 이제 현역의 경우에 과도한 프리미엄이나 현역의 경우에 좀 우월하게 어떤 특혜나 특권을 누리는 걸 없애자라는 뜻에서 현역 의원의 경우에도 반드시 경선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하고 특히 정치 신인이라든지 청년, 여성, 장애인에 대해서 가산점을 주는 것은 그만큼 현역 의원이라 하더라도 경선하고 그 경선 과정에서 현역 의원이 약간의 불이익도 받을 수 있다라는 이제 원칙을 선언한 건데 이것이 또 반드시 인위적인 물갈이와 연결되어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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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철저하게 기준과 방식에 의해서 국민들에게 신뢰할 수 있게 그런 공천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표 특보단장 전해철 의원이었습니다.